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자, 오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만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장입니다. 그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기도하러 가는 중에 귀신 들린 여, 여인이 계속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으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종, 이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라고 말하면서 예언을 하면서 막 따라다니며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 대신에 복음을 전해주는 것 같기 때문에 도와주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 일은 오히려 이 여인이 누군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이야기, 이해가 되냐면 귀신 들린 것과 예수 귀신이 동일한 존재인 것처럼 인식되어져 버리고 나면 복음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죠. 바울은 바로 이 사실을 극도로 싫어했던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이 귀신이 이야기하는 이 이교도적 주실, 주술 행위를 행하는 이 여인과 그 다음에 복음의 능력은 차원이 다른, 전혀 다른, 차원이 다른 어떤 것인데 이것을 마치 하나인 것으로 보이게끔 만드는 이 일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참다 참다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러면서 이 귀신을 쫓아내 버립니다. 이 사건은 바울이 귀찮아서 그렇게 했다라기보다는 이 여인을 구원하기 위한 바울의 방편이었겠죠. 또 또한 복음을 방해하고자 하는 마귀적인 모든 일들을 차단하기 위한 그런 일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제정신을 차리고 멀쩡하게 이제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오게 되고, 바울도 어려운 방해를 받지 않고 복음을 온전히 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게 되었으니 이거보다 더 좋은 결론은 없지 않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 여인을 통해서 돈벌이를 하던 이 포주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 사건을 보고 분노하면서 외부인, 외지인 주제에 우리의 생업을 끊어놓았다라고 그들을 고소해서 옥에 쳐넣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했는데요. 그 선한 일이 오히려 그들에게 아픔이 되어지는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바울이 잘못한 겁니까? 아니요. 잘못한 게 아니라 잘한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아픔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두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어려움이 없어야 복음의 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진리의 길이라면 어려움을 안고서도 가는 것입니다. 그걸 가리켜 우리는 십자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길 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옥에 갇히면 갇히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가지고 그는 나아가서 이 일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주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 여러 방해가 있고 잡다한 물타기가 있고 사탄의 공격이 있겠지만 여러분, 그 모든 걸 믿음으로 이겨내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거 어려움이 없어야 복음의 길이 아니라 복음의 길을 가는 중에 어려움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극복해가는 은혜의 일꾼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갇히는 과정이 참 힘겹습니다. 이십이 절 보면 상관들이 옷을 찢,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해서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옷을 벗겨지고 매로 치니 그 살갗이 그대로 까지고 터지고 피멍이 들고 피투성이가 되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모진 고문을 당해서 옥에 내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감옥에 갇혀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하나님, 내가 주의 일을 하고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정직하게 행했는데 왜 이런 일이 내게 주어집니까? 라고 우리는 분명히 한탄할 겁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뭘 했다고 말합니까? 이십오 절에 보면 기도와 찬송을 했다고 합니다. 기도와 찬송. 그러니까 변명과 원망과 이런 것들 다 하지 않았어요. 내던져버리고 기도와 찬송만 했다고 합니다. 기도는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아마 저 같으면 하나님, 왜 이런데 넣어두십니까? 그리고 나 언제 꺼내주실 겁니까? 아마 이런 식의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의 기도는 그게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찬송이 말해주는데요. 여기서 찬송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노래들 아닙니까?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합니다. 그의 현실의 아픔과 고통을 묻는 게 아니라 이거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겁니까? 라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상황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냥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어떤 일이든 그대로 받겠습니다라는 마음의 자세로 찬송을 올렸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신앙인의 모습 아닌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어려움 당할 때 여러분, 우리는 그 이유를 묻고 언제 해결될지를 묻고 빨리 해주지 않으면 나 이제 이거 안 하겠다라고 땡깡을 부리고, 여러분 이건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의 모습이 절, 절대로 아니라는 것 기억하면서 오늘 옥중에서 기도와 찬송을 하는 바울과 바나바처럼 우리도 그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송을 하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이십육 절에 보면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모든 걸 열어젖혀 버렸습니다. 이 지진은 왜 나게 했을까요? 아마 우리 같으면 야, 이거야말로 기도의 응답이다 하고 빨리 도망가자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했습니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왜 어떻게 일어날지 하나님께 그냥 맡기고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자 간수가 간수가 갑자기 지진이 나니까 옥이 괜찮은지 찾아왔다 보니까 문이 열리고 난리가 난 겁니다. 보나마나 다 도망갔다. 그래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과 바나바가 말리죠. 우리 여기 있다. 자결하지 마라. 그래서 그가 횃불을 들고 들어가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그대로 그대로 있는 겁니다. 문은 열려 있는데 착고는 풀려 있는데 그대로 있는 겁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이 간수는 오히려 큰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들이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며 누구인가라는 마음에 큰 두려움이 들어서 그 앞에 엎드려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바울은 바로 이 기회가 전도의 기회라고 믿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와 그의 가족이 전부 다 믿고 세례받고 구원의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이 사건 얼마나 익사이팅한 놀라운 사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지진과 매인 것이 벗겨지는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날 때 우리 같으면 우리 도망가라고 하나님 만들어줬다, 이건 기도 응답이다 라고 생각할 텐데 바울과 바나바는 전혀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날 때마다 전부 다 나 중심으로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나 중심으로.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해석해요? 하나님 중심으로 지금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역사가 있을 거야, 기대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간수가 왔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했고 간수와 가족들이 구원을 얻고 결국 이 지진은 누구를 위해 일으킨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그 간수와 가족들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으키신 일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나 중심으로 해석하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도 나 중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는요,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걸 해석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믿음의 모습을 잊지 않고 잃지 않고 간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감격과 감사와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낙심하지 말고 어려움을 만나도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과정일 수 있고 구원을 향해 가는 그 중간 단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맡기고 믿음으로 오늘도 묵묵히 걸어가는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을 나 중심이 아닌 복음 중심의 하나님 중심의 일들로 생각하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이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